다음 세대와 함께하는 제14회 어머니 금식 기도회, 주님만이 왕이십니다. 부산 마마클럽 주혜옥 팀장의 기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허물어진 예루살렘 성과 불탄 성문을 바라보며 슬픔으로 금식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한 느헤미야의 심정으로 정의와 공의는 사라지고 불법이 난무하는 혼돈과 어둠의 세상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나라가 너무 어렵습니다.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수많은 위기 앞에서도 친히 우리의 길이 되어주시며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그 은혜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거역하며 주권자 되신 하나님을 떠나 내가 주인이 되어 살아온 죄를 고백하며 하나님께 엎드립니다. 우리의 죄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의 왕이요 주인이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다음 세대와 함께하는 제14회 어머니 금식 기도회로 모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며 오로지 마음을 같이하여 부르짖는 기도에 성령 하나님 하늘문을 여시고 강력하게 임하여 주옵소서. 굳게 닫힌 한국 교회의 문빗장을 여시고 이 시대를 품고 부흥을 갈망하는 중보 기도자들을 일으키시고 우리의 다음 세대가 하나님의 군대로 힘있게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애통하는 회개의 눈물이 봇물처럼 터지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친히 말씀을 보내시어 우리의 생각을 고치시며 위험한 지경에서 건져 주옵소서. 마른 뼈와 같은 조국 대한민국이 살아나고 한국교회가 살아나고 주력이 지난 다음 세대와 가정들이 다 살아나는 놀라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걷잡을 수 없는 연합기도의 불길이 근원의 선 부산을 넘고 도시를 넘어 나라와 민족과 열방까지 타오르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우상들은 무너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며 하나님의 뜻이 온 땅 위에 풀어지는 부흥의 날, 하나님의 이름이 기억되는 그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머니 금식 기도회 3월 1일 오전 9시 30분 수영로교회에서 만납시다.
우리를 이 자리로 부르셨습니까? 우리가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을 보고 자라난 우리의 자녀들이 더 이상 하나님을 고백하지 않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잃어버리면 모든 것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진짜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에게로 돌이켜야 되는 것입니다. 일어납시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살 길이십니다.
오늘 우리 모두가 결단하게 하시고 하나님과 함께 길이 없는 곳에 길을 만드는 십자가 군병들이 되게 해주십시오. 이 시대를 넉넉히 이기는 하나님의 의분을 가진 비느하스의 세대를 일으켜 주십시오.